판다판다 다판다 빅싸이입니다. 오늘은 송파의 중심에 최고의 주거공간을 완성하다 잠실 프리미엄 그 이상의 가치 잠실 파크캐슬 오피스텔을 소개합니다. 자, 여러분 이제 안에 들어가셔서 모델하우스 구경을 하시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
자, 파크캐슬 오피스텔입니다. 여기 보시면 왼쪽에 롯데월드 타워도 보이고요. 잠실 운동장, 잠실역, 롯데월드. 여기가 바로 그 유명한 잠실 파크캐슬 오피스텔. 입지 정말 좋아요. 세 개의 역이 있는데 정 한가운데 있습니다. 자, 모델 모형을 보시겠습니다. 앞쪽이 이게 남향이고요. 오십이 세대 일 점 오 룸이 있고 뒤쪽이 이제 투룸과 원룸이 있는 뒤쪽 라인을 보고 계십니다. 잠실 프리미엄 그 이상의 가치 잠실 파크캐슬 오피스텔을 보고 계십니다. 여기 한번 좀 다른 모형들도 한번 볼까요? 십삼 실, 또 십삼 실 돼 있는데 밑에 보시면 이거는 원룸이고요. 통으로 된 원룸, 그리고 이거는 투룸을 보고 계십니다. 지금은 일 점 오 룸 오십이 개 세대를 보시겠습니다. 들어가자마자 왼쪽에 신발장이 깊고 길게 돼 있어요. 정말 깊고 길게 돼 있는 큼직한 신발장이고요. 왼쪽에 또 보면은 욕실이 바로 있습니다. 호텔식 해바라기 샤워기도 있고요. 깔끔한 욕실, 큰 욕실을 보고 계십니다. 또 거실로 나오자마자 왼쪽에 붙박이 장하고, 어, 또 밥솥을 놓는 자리도 있고요. 또 안방 쪽으로 들어가시면 침실이죠. 왼쪽에 또 붙박이 장이 있고, 열어볼게요. 자, 진짜 넓고요. 붙박이장도 큰 게 두 개가 붙어 있습니다. 우선 첫 번째 거를 한번 자세하게 보겠습니다. 또 이 문도 열어보고, 아, 아, 정말 넓습니다. 야, 넓고 깊숙합니다. 옆에 것도 한번 열어볼게요. 이쪽은 또 다른 수납 공간을 할 수 있게 다른 또 공간들이 있어요. 여성분들이 좋아하는 스타일로 왼쪽과 오른쪽에 널찍한 붙박이장이 있습니다. 아, 침실 이렇게 같이 될 수 있고요. 여기 일 점 오 룸의 장점은 침실과 거실, 부엌이 이 미닫이 문으로 분리가 된다는 것이죠. 여기 티비 다이도 있고요. 또 여기 장점은 뭐냐면 움직이는 식탁, 책상도 할 수 있는 움직이는 식탁이 있다는 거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. 또 다른 오피스텔은 환기가 별로 없는데 여기는 큰 창문이 있어서 환기가 잘 되고, 또 티비 위쪽에 보시면 벌어질 수 있는 공간인데요. 또 아기자기하게 다 수납 공간을 잘 만들어 놨습니다. 여기 또 붙박이 시스템 냉장고와 냉동고가 같이 있는 시스템 냉장고가 있고요.
정말 아름답고 이쁜 또 싱크대, 부엌이 있습니다. 여러분 잠깐 보실게요. 또 드럼 세탁기가 빌트인으로 되어 있고 오븐이 빌트인으로 되어 있습니다.
지금까지 보신 잠실 파크캐슬 오피스텔은요, 팔 호선 몽촌토성역 삼 분, 구 호선 한성백제역 이 분, 이 호선 잠실역 팔 분 거리에 있는 잠실의 유일한 트리플 역세권 오피스텔입니다. 현재 송파나루역 일 번 출구에 분양 홍보관이 오픈되어 있고요. 언제든지 구경하시는 거 환영합니다. 이런 역세권 위치의 오피스텔은 앞으로 정말 생기기 어렵거든요. 계약금 십 퍼센트, 중도금 오십 퍼센트 무이자 대출해드리고요. 청약금은 단 백만 원만으로 있으시면 현재 시세로 월세 백만 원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이것은 일 점 오 룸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고요. 이천이십일 년 삼월 준공 예정인데요. 그때는 월세가 쭉쭉쭉 더 오를 수도 있습니다. 이곳을 방문하시기 전에 위쪽 전화로 예약하신 분들에게는 또 고급 텀블러도 증정해드리고요. 오셔서 추첨하시면 고급 티비도 증정하고 있습니다. 투자하셔서 월세를 받으실 분, 또 실제로 거주하실 분 모두 모두 환영하고요. 빨리 오세요. 이런 입지는 금방 동나버릴 수도 있거든요. 여러분 인생에서 기회는 세 번 온다고 하잖아요. 이곳이 그 세 번 중에 한 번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. 지금까지 잠실 프리미엄 그 이상의 가치 잠실 파크캐슬 오피스텔 브리핑 판다판다 다판다 빅싸이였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